말씀드렸다시피 프로모션 기간 때 등록을 하셔야 돈을 아끼시는 거예요. 10만 원, 20만 원 절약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뭐 라카도 무료, 샤워장 무료, 원판 교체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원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바로 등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돈 아끼셔야죠. 근육 가시는데. <laughs>
회원님 안녕하세요. 처음 오셨어요?
오늘 처음.
와, 진짜 잘생겼다.
아, 그러세요? 선생님 식사하셨어요?
아직 못 먹었어요.
그럼 식사하고 오세요. 제가 상담 도와드릴게요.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부탁해요.
회원님 운동은 해보셨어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기구를 몰라서요.
아, 다 알면 제가 왜 있겠어요? 회원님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 제가 디테일 그런 거 다 알려드릴 수 있고요.
번호도 알려주세요.
예?
아, 아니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헛소리를.
그럼 혹시 목표가 다이어트세요? 체형 교정이세요?
옷핏을 좀 예쁘게 입고 싶어요.
지금도 예쁘신데 더 예뻐지고 싶으세요?
아, <laughs> 아니에요. 그런 칭찬을.
제가 회원님 체형 한번 봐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네.
이쪽으로 잠깐만. 회원님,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살을 빼기보다는 근육량을 좀 채워주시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거든요.
네.
허벅지 스킨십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좋아요.
저 여우 같은 년이 씨. 씨발 내 건데.
좀 더 쉽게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이쪽 근육, 여기 근육을 만들어주시면
이게 허벅지야, 말복지야?
괜찮으세요?
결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희는 지금 근육 맛집으로 소문이 나가지고 캐치테이블에 헬스장 최초로 입점돼 있거든요.
혹시 다음에 쌤이랑 오운한 사진 찍어도 돼요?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회원님께서 운동 열심히 하시면 제가 찍어드릴게요.
네.
쌤!
회원님 어디세요?
식사하셨어요?
식사 아직 못했어요. 아직 바빠가지고 오늘 회원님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드시고 하세요.
아, 뭐예요?
아메리카노랑 단백질바.
아, 어제도 주셨는데 또 주세요?
아, 선생님 좀 야벼지시는 것 같아가지고.
잘 먹을게요, 회원님. 회원님, 운동 시간 아직 2시간 남으셨는데 그러면 어떻게 운동하고 계시겠어요?
네.
유산소 좀 타고 계시면 천국도 가 계실래요?
천국도 같이 가실래요?
먼저 가 계시겠어요?
알겠어요, 쌤. 빨리 오셔야 돼요.
예. 회원님, 오래 기다렸어요?
뭐야? 우리 반말하기로 했잖아.
아, 미안. 내가 요즘 회원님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려가지고.
어, 왜 그래? 나 서운해.
아, 챙겨줄게요. 오늘 자세 디테일 봐줄게.
어깨 괜찮아?
어깨 좀 걸려.
나 어제 어깨 운동 빡세게 해가지고 여기.
응.
이때 내 전동들을 좀 풀어줄게.
응.
아프지 여기?
해줘, 해줘. 아, 아파.
오늘은 등 운동 한번 해볼게.
등 운동?
여자는 또 등이 이뻐야 핏이 이쁘거든.
핏이 이뻐?
또 비키니 입을 시즌 나가오니까.
비키니? 어, 비키니 오케이. 아, 어, 땡겨줘.
땡겨볼까? 자, 얼굴 조심. 헤이! 잡으시고 손 어깨 넓이.
넓이.
시선 살짝 위 보고. 자, 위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자, 하나,
하나,
둘,
둘.
마지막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버텨. 하나, 둘, 셋, 네, 그만.
아, 나 못해. 아, 아.
하나.
하나,
시선 살짝 위에 보시고 등 느끼면서 둘.
둘.
자, 6개만 더 해볼게요. 넷.
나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잡아줄게. 자, 일곱. 자, 여덟. 자, 아홉. 은지님 빨리 올게요.
아, 싫어요.
회님 저랑 약속했잖아요 오늘.
부끄럽단 말이에요, 쌤한테는.
빨리 양말 벗고 오세요 은지 회원님.
아, 짜증나.
회님 저랑 오늘 약속했잖아요 오늘 인바디 재기로.
아, 저 세원쌤한테 제기로 했다니까요.
아, 저한테 PT 받으면서 왜 자꾸 세권쌤한테 받으려고 해요. 빨리 와요.
은지 씨, 은지 씨, 가요, 빨리 가요.
아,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아, 짜증나. 싫은데.
자, 올라갈게요 회님.
응. 진짜 부끄러운데.
올라오시고.
보지 마요.
네, 안 볼게, 안 볼게.
보지 마요, 진짜.
안 볼게, 안 볼게.
응.
키랑 나이 적어주시고 번호 적어주시고.
연락처요? 010-2311-57.
번호를 왜 얘기해요?
제 번호 알죠?
네. 자, 팔 벌리시고 이거 잡아주시고 내려오시고.
아, 보지 마요.
안 봐, 안 봐, 안 봐. 자, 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안 돼요. 아, 잠시만요.
가만히 있을게요, 회님. 잠깐만요, 회님.
아, 보지 마요. 안 돼요. 아, 안 돼.
아, 회님, 회님, 은지 회님.